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유튜브에서 귀에 들리는 오디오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프로 촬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프로 마이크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8 마이크를 제가 2달 전에 고프로 미디어 모듈을 구매했는데요. 이거는 고프로8 버전에서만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내장 마이크도 7보다는 훨씬 업그레이드 되는데 미디어 모듈을 장착했을 때 얼마나 더 좋은지 한번 테스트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고프로는 보통 야외에서 많이 촬영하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를 한번 테스트 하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는 고프로8 내장 마이크, 두 번째는 고프로의 미디어 모듈을 장착해서 마이크 테스트할 예정이고요. 세 번째는 이 미디어 모듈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데 마이크를 장착해서 여기에 뒤에 3.5인치 단자가 있거든요. 꽂아서 한번 테스트해 볼 예정이고요. 네 번째는 가성비 좋은 보야 마이크. 이게 참 좋긴 한데 라인이 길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이게 10,000원대거든요. 이거를 꽂아서 핀 마이크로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네 가지 버전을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게 좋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세 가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누나IT, 이성원강사, 힘내라 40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프로 내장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제 고프로는 고프로 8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저는 유튜브 세 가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누나IT, 이성원강사, 힘내라 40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프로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는데 고프로 8에 고프로 미디어 모듈 장착해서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고프로 미디어 모듈을 10만원 정도에 구매한 것 같은데 더도 말고 10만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는 마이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저는 유튜브 세 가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누나IT와 이성원강사, 힘내라 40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프로 미디어 모듈에 로데 마이크를 3.5인치 단자에 연결해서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는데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마이크가 좋은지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사 이성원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세 가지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 누나IT, 이성원강사, 힘내라 40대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고프로 미디어 모듈에 마이크 단자에 보야 M1 마이크를 연결해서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가 가성비가 좋은데 라인이 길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촬영한 시간은 저녁 7시였습니다. 고프로로 촬영하니까 좀 어둡게 나오네요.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버전들을 들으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생각보다 고프로8 내장 마이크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저는 고프로 미디어 모듈에 로데 마이크 연결한 것이 가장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지 않았습니다. 미디어 모듈 같은 경우는 소리는 확장돼서 큰데 주변 소음이 많이 들린 것 같고요. 보야 M1 마이크 연결한 것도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알림까지 잊지 말아주세요.